지귀연 케이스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실 때 다 문제가 있다고 얘기는 하세요.
네.
다 그 재판 누가 봐도 아니 그렇죠.
보수 쪽에서도
그 쉴드가 안 되잖아요. 아니 날로 돼 있는 법문을 시로 바꿨어요.
네. 시로 바꿔.
뭐 인권 보장한대요. 그런데 그다음부터 또 날로 돌아간 이거 뭐 어떻게 설명을 해요?
<laughs> 맞아. 설명이 안 되지.
근데 지금 저는 참 답답한 게 뭐냐면 문제는 있고 잘못했는데 근데 책임은 묻지 않아요.
맞아요.
그럼 그 다음에도 또 지귀연처럼 해도 아무도 제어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예.
그러니까 저는 이 지귀연 케이스는 사법불신을 초래한 근본 원인이기 때문에 지금 뭐 법원의 자정 시간도 줬고 뭐 윤리감사관실에서는 뭐 감사하는 수사로 밝혀는 수사는 또 법원이 방해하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? 그럼 전 마지막 남은 수단은 불가피하게 사법부의 자정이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 탄핵밖에는 답이 없다.
음.
전 탄핵을 지귀연은 해야 또 직무도 정지되고 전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이고 우원식 의장께서
예. 음.
네.
국회가 나서서 전 국정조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.
네네.
음.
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는.
국정조사로.
그래서 국정조사를 해서 조금 더 내용을 더 마련하고 저는 법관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여론 형성을 해야 된다고 봐요.
예. 아.
그렇게 하면 사퇴 내지는 뭐 조희대 대법원장도 문제가 있으면 탄핵까지는 열어놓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.
음.
그러니까 우리 사회 스스로가 지금 사법부를 신성가족화, 성역화 시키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.
네. 성역화 시키고 있어.
예.
우리가 아무리 말로 떠들고 아무리 비난해봤자 지귀연은 웃고 있다.
네.